저도 오늘 제가 쓰는 떡밥은 항상 똑같죠. 정대표 레시피. 자, 그거는 요거 토코텍 7 50cc, 그 다음에 토코맥스 3 50cc, 딸기 여분 50cc, 그리고 토코텍 5 50cc를 넣은 상태에서 잘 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치 딸기 50cc, 그리고 산기수 50cc, 그리고 물 75cc에서 총 175, 제품은 200cc, 물은 175를 넣어준 상태에서 10분을 숙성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 랍사분을 20cc를 넣고요. 자, 잘 저어주시고요. 잘 풀어 헤쳐주시고, 그리고 자, 요거를 랍사분을 3번, 4번에 걸쳐서 뿌리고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쪽 방향에 잘, 한쪽 방향으로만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알갱이는 느껴지면서 확실히 점성은 쫀득쫀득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낚시 시작! 그리고 오늘 여기에 저희 이제 또 기술사장님이랑 용인에서 이제 그 촬영한다고 응원차 우리 스태프 서태웅님과 그 다음에 우리 진학세 현용건 매니저님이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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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조용히 계셔가지고 몰랐네.
아, 일로 오셔요. 빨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유, 예.
<laughs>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와주셔가지고 먹을 것도 좀 챙겨 오셔가지고요.
예.
지금 아, 배가 든든하게 낚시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더 힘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바람이 조금 심하지만 저희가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게 고기가 걸렸어. 힘을 쓰니까 고기가 걸리면, 야, 오, 이쁘다. Nice, nice, nice.
이거는 이렇게 골라서, <gasps> 이거 뭐야?
바로 그거예요, 그거.
오, 씨, 우와,
와, 뭐, 총알 올라오듯이 올라와.
우와, 진짜 커요.
아유, 또. 근데 지금은 찌가 너무 무거워서 돈이 없는 거. 오, 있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야, 한 마리. 어우, 얘 왜 이래요?
오, 빵 봐.
얘가 뭐 넙치예요, 얘가? 아이고, 이쁩니다, 아주. 입질도 이뻤고 아주 덩치가 뭐.
그게 몸통이 이제 고가 높으니까 그 찌올림이 쫙 이렇게 되는구나.
맞습니다. 지금 지금 그 말씀 잘 하셨어요. 붕어의 입질, 저 찌오름은요, 찌가 들어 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붕어가 올려준 만큼 찌는 올라오게 되는데, 얘는 지금 쉽게 배가 이만해요. 그러니까 같은 각도일지라도 수평이 되려면 올리는 폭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번엔 찌올림도 아주 근사하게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몸이 뚱뚱하면 좀 둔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찌올림도 느렸고 제법 올림 폭도 컸고 그렇습니다. 예, 붕어 알탓입니다.
이야.
찌 올라오는 거는.
그쵸.
예. 사람은 그 붕어가 그 올려줄 때 이물감 느끼지 않게 노력하는 거예요. 모든 그 과정들이.
그쵸, 그쵸. 오, 서태형님. 또 지금 게스트로 놀러 오셔가지고 지금 붕어를 잡고 계시네.
오, 오, 오.
오, 제 낚싯대.
괴물이 나옵니다. 월남붕어.
기술사장님 덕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 붕어 봐.
아우, 나이스.
네.
와, 진짜 크다.
힘 좀 썼어요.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계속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이게, 아, 나이스.
아, 짜짜짜짜짜짜짜.
브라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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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서태형님. 서태형님 잡으시니까 저까지 잡잖아요?
화산 생각나는데요?
그쵸? 오, 뭐야. 이게 꼈다, 여기. 씨.
일단 뜰채로 뜨셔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 자.
아, 이 뜰 수가. 아, 왜 일로 들어갔어?
감았어요?
감은 것 같아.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 저 사고 쳤습니다. 붕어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감아버렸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근데 그걸 놓으면 어떻게 줄을.
아니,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오! 아, 역시 구세주.
저예요, 저.
이야, 감사합니다.
저 진학생 매니저입니다.
아, 진학생 매니저, 우리 현영호 매니저님이 또.
예. 이 정도는 대줘야 되거든요.
이야.
우리 고객님들을 모실 때는 이 정도의 철두철미한 이렇게 희생정신으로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와. 그래도, 아, 이거 역시.
홍게 있잖아, 홍게.
왜?
회장장에다 거기다 또.
아, 멋지게 올라온다.
아, 왜요?
어우, 빵이 너무 좋아져요. 이거 괴물이 와요. 이거 뭐 이런 게.
카페에도 올라가 있는 내용인데 왜 광고 성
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이런 게 나와, 이거.
이상한 놈이 다 있어갖고 시비 걸어갖고 걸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보여요?
나 못 봤어요.
잠깐 있었는데.
잘 먹을게요. 네.
아이고. 아, 요건 작으네요.
손님이 오셔가지고 잠깐 커피 좀 받아오는 사이에 두 마리.
네, 시청자들 말씀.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니, 지금 3연타로 지금.
자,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아이고 치거라, 아이고 치거라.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만하셔야지.
아, 그러게 손님분들이 계속 오시는 바람에 제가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집중이 조금 덜 됐다.
아, 대표님 비겁한 변명이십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laughs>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확실히 수심이 깊으니까 70cm가 <laughs> 유리한 게 맞네요.
<laughs>
전 진짜 솔직히 60을 좋아해서, 아!
아, 나이스. 그 투덜대니까 나오네요.
그러게요. 이거 우리 붕어 당국에서 협조가. <coughs> 오, 야, 잠깐만.
<laughs>
오, 잠깐만. 오, 얘 향붕 아니에요. 네, 와, 장난 아닙니다. <gasps> 와, 이거 봐요.
느껴보낼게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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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gasps> 역시, 오, 지곡은 이 손맛이 진짜, 와, 오.
이게 달달한 거지, 내 거 달달한 거예요.
지금 제가 낚시를 하면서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하나 여쭤볼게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 바람이 불면 자꾸 블루길 입질이 들어와요.
예. 네. 예.
근데 바람이 잠깐 멈췄을 때는 붕어만 나와요.
예. 예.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있죠. 당연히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바람이 분다는 거는 우리가 투척을 했을 때 물에 봉떠러고 떡밥이 또는 찌가 떨어지는 소리가, 아, 붕어가 느끼기에는 뭐라 그래, 그 분산이 되죠, 소리가.
네. 네.
근데 바람이 없을 때는 물에 이제 물이 이렇게 거울처럼 잔잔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는 물에 떨어지면서 파장이란 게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서 붕어가 그걸 많이 금방 느껴요. 바람에 의해서 소리가 분산되는 거고, 바람이 안 불 땐 분산이 되지 않고 그대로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네네.
그 측선, 점선은 그걸 통해서 붕어들이 느끼기 때문에 붕어가 접근이 용이한 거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멈췄을 때 붕어가 입질을 하다가 갑자기 또 바람이 불면은 블루길이 나오는 거구나.
예. 예, 뭐 잡어나 뭐 치어나 블루길 이런 것들이 많이 붙죠.
그래서 바람이 자면 붕어가 나온다는 게 그 뜻이구나.
그러면 특히 밤에는 낮에 바람이 불어서 물이 한번 뒤집히고 그게 잔잔해지면은 붕어들이 먹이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야, 역시 선배 조사님. 아, 역시 선배 조사님들의 경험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예.
근데 이 와중에 이렇게 중요한 얘기하는 와중에 우리 서태웅님은 저 고기 때문에 지금 이러면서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맞습니다.
어우, 대물이 나왔네, 대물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지곡 진짜 손맛 짱입니다.
예.
와, 이거 뭐야?
가온나래추의 추억. 저게 예, 팔콘이나 여명처럼 올라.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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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거 쭉 올라왔던 거야, 뭐야?
우와,
이따가 촬영 끝나고 갈면은 한번.
우와.
짱입니다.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확실히 수심이 깊으니까 60은 조금
잔망스럽죠?
잔망스러워요. 확실히 이거는 진짜 너무 느낀다. 이거는 기술사장님 찌올림과 제 찌올림이 조금 많이 차이가 나네. 이게.
해질녘에 몰아나와 막.
오, 나이스. 너무 이쁩니다.
예. 제가 이큐정이 괜히 이큐정이 아니에요. 요즘 어딜 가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laughs> 나고 가야 하죠.
아, 기술사장님이랑 가면은 낚시가 편한 거고요. 지곡은 네, 제가 또 가산의 아들인데 지곡의 아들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옆에 앉아서 보고 있어야 되는데.
아, 고기 다 뺏겠네, 글로. 오유, 저 뭐야. 우리는.
제가 누굽니까? 바로 이큐정 아니겠습니까?
그 아버지 이름이 뭔데?
정강호 씨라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지금 1분 만에 올라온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거기서 더 올리면 아우.
오케이. 난리 났네, 난리, 난리, 나이스. 아, 너무 심하십니다. 아우, 너무 즐기십니다.
저건 그냥
우와,
너무 즐기십니다.
숨 먹겠다, 숨 먹어.
우와, 숨 멎어 이거는 진짜. 야, 이 찌올림 진짜. 제가 이래서 여명을 씁니다. 이래서 확실히 여명은 찌올림이.
확실히.
<gasps> 와, 이거 보세요. 와.
아, 근데 오늘 여명을 나 때문에 쓰신 거 아닙니까?
예. 아니, 저도 팔콘만 솔직히 원래 제가 여명을 제일 좋아했었는데 팔콘 나오고서 팔콘은 한 번도 실망을 시키질 않으니까 팔콘만 주구장창 썼는데 기사님이 여명 써봐 이래가지고 아, 여명 오랜만에 써봐야겠다.
내 충고 조언에 의해서. <laughs>
추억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야, 역시 찌올림은 진짜 여명이네요.
근데 여명들을 <laughs> 왜 이렇게 과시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팔콘만 쓰고.
그게 저거 같아요. 그 계절에 맞춰가지고 지금 여명 30 잘 될 텐데 일단 팔콘이 고기가 잘 나오니까 붕어가 그거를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해본 결과는 지금 여명은 편안한 <laughs> 낚시가 가능하다.
워낙 중후하고 묵직하고 느리죠. 그러니까 충분히 챔질 타이밍을 여유 있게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사람이 편안해지죠.
진짜 편하네요.
아무래도 팔콘은 여명보다는 조금 속도가 있어요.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니까. 근데 여명은 그 알각이 눌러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 묵직함이 다르죠.
와, 진짜 오랜만에 이 환상적인 찌올림.
근데 이제 그 단점이 뭐냐면은 팔콘하고 다르게 입질이 아주 극도로 예민할 때는 그 무게로 인해서 되려 잔망스러운 입질이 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명이 안 될 때 팔콘을 써야 되는 건데, 예, 여명이 안 될 때 팔콘을 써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냥 사시사철 팔콘 쓰시잖아요.
그래서 낚시가 좀 더 힘들지 않은 건가?
힘들죠.
예, 그래서 힘든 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낚시라는 거는 계절별 맛이 달라요.
그쵸.
겨울하고 봄가을하고 여름 맛이 다른데 그 맛이 다른 걸 느낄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뭐 테이퍼다, 여명이다, 팔콘이다인데 팔콘이 잘 나오니까 조과가 좋으니까 팔콘으로만 쓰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팔콘에 대한 매력만 느끼는 거지 여명이나 계절별 그 특별한 맛이 있거든요.
아,
그걸 못 느끼셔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또 제가 또 내일 일정이 있어서 저는 일찍 가야 되고요. 지금 낚시한 건 솔직히 2시간도 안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고, 역시 지곡은 수심이 깊고 이 경치가 좋다 보니까 아, 진짜 힐링이 너무 너무 됐어요. 정말. 우리 요즘 좀 힘들었는데 지치고 요즘 오늘 에너지를 받고 갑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느낀 거는 확실히 여명은 여명이다. 계절에 맞게 제가 사용을 했어요. R30을. 근데 진짜 확실히 그 효과를 톡톡히 봤고요. 그 찌올림에 대해서. 그게 만약 이게 제가 슬림찌 70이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그렇죠.
수심이 깊은데 60을 제가 욕심을 좀 내서 가지고 60을 썼는데 이것보다 더 좋은 찌올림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 그리고 또 기술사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예, 오늘 여명과 팔콘에, 여명이 그렇게 좋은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팔콘에 너무 꽂히셔가지고 여명의 그 맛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정 대표한테 여명을 한번 써야 되지 않겠느냐 권했고, 또 팔콘과 여명의 극명한 입질 차이를 확인을 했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정 대표는 올라가고 저는 하루 더 연장을 해서 이제 신제품 그 테스트를 조용히 해야 하거든요. 예, 그래서 하루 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또 신제품 또 테스트 하시는데 고생 좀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또 오늘 이 좋은 곳에서 좋은 분들과 좋은 낚시를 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더 좋은 비교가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